토달볶음의 원조 맛을 느끼고 싶다면 제발 넣지 마세요.
어느 순간부터 토달볶음이 엄청 유명해졌잖아요?
그게 원조가 중국 요리라는 거. 근데 우리가 먹을 때 이게 아닌데. 그래서 제가 한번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토마토 쉽게 써는 법은 반을 먼저 가르고 돌려가면서 계란을 깨서 소금 넣고 풀어주세요. 중국식 토달볶음에는 계란이 진짜 부드러워야 돼요. 기름을 넉넉히 두르고 계란을 저어가면서 부드럽게 익혀주세요. 소스를 뭘 넣을 거냐면 케찹, 다진 마늘, 토마토. 한국식에는 간장이랑 굴소스가 들어가잖아요. 그거 안 됨.
그 다음에 진짜 중요한 건
놀라지 마십시오. 물을 넣어요. 소금, 설탕, 끓으면 계란 투하. 이렇게 끓여주면 완성.
중국에서 먹던 냄새야.
아, 와, 중국에서 먹을 때는 딱 한 입 먹었을 때 약간 호로록 들어가는 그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한국에서 했을 때는 이런 느낌이 안 나요. 토마토랑 계란이 둘 다 감칠맛이 많은데 국물 조합 장난 아니에요. 중요한 건 케찹. 토마토에다가 단짠이잖아. 너무 잘 어울려요. 중국에서 먹던 식으로 밥이랑 같이 먹어볼게요. <laughs> 토달볶음의 원조 맛을 느끼고 싶다면 굴소스 no, 간장 no, 참기름 no, 제발 넣지 마세요. 그래서 다음엔 뭐 해 먹어볼까?